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성욕이 왕성하고 이 강한 남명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이성에 대한 관심과 이 생각은 잘못되고 나쁜 생각으로 이렇게 치부하기 쉬운데, 때로는 죄악이고 격이 떨어진다고 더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이성에 대한 생각들은 이 자연의 섭리이고 본능입니다. 이성에 대한 생각이나 이 성욕이 없다고 한다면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관계 유지나 이 항상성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단지 이 자신의 본분과 이 책임감을 뒷전으로 하고 엄연하게 이 가정을 책임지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그 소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일탈을 한다든지 불륜이라고 했을 때 사회적 도덕적으로 비판받아 마땅하고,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이 사회적 문제거리와 이 가십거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떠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얘기를 하려고 한 것이 아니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명사주에서 일단 이 재성 중에서도 지지의 편재가 이 도화일 경우에 이성을 갈구하고 이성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사람들입니다. 특히나 시지라든지 일제 이렇게 편재 도화를 깔고 있다고 한다면은 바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남명입니다. 편재가 돈이고 재물이기도 하지만 남명한테는 여자를 나타내게 되는데, 이 편재의 성향은 사람들 자체가 좀 센스가 있고 융통성이 있으면서 음주가무에 능할 수가 있습니다. 편재의 성향은 어디에 얽매이거나 이 구속받는 것을 좀 싫어하고 자유분방하면서 상관이 함께 있게 되면은 이 사람들 자체가 좀 유쾌하고 재밌고 언변 능력도 굉장히 탁월하면서 이성에게 인기가 많고 나름 이 노는 데는 일가견이 있고 좀 사치를 할 수가 있겠고 낭비하는 성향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연애에는 나름 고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 편재가 도화라고 한다면은 이성으로 인한 이 구설수가 많게 되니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 대인관계에서도 이 바운더리가 좀 넓은 편이고 친화력이 있으면서 이성들이 많이 좋아하고 이성도 나를 좋아하고 이 가정을 가지고 있는 남자라고 한다면은 자칫 바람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사주 원국 전체를 다 봐야지 세세하게 알 수가 있지만 제가 한 단면적인 모습과 이 기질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혹시나 뭐 남편분께서 편재를 깔았다고 해가지고 쥐잡듯이 잡으면 안 됩니다. 괜히 제가 말을 좀 잘못했다가 뭐 부부싸움도 할 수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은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그냥 이 공부하는 차원에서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남명분들은 이 학생일 때도 공부는 뒷전이고 이성을 빨리 만났을 가능성이 좀 높은 편이고 이성에 대한 관심도가 좀 높은 편이고 이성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센스 있게 이성을 리드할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이 이성에 대한 구설수가 자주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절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성욕이 강한 남명 일주들을 보게 되면은 무토일간하고 기토일간이 이 성욕이 좀 강하고 왕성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주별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그런데 이 사주 원국에 따라 가지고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무오일주하고 기사일주하고 이 정미일주들인데 뭐 꼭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런 일주가 여기에다가 이 월지의 화가 또 장악을 한다면은 누구보다도 성욕이 강하고 왕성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강쇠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오일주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초원을 달리는 야생말을 연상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말이라는 동물은 서서 자는 동물이기 때문에 정력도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고 이 열정적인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기사일주는 뭐 무오나 기사나 정미나 다 좀 조열한 사주들이라 가지고 물이 필요한 일주들인데, 이 기사일주는 선비 스타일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지만 마찬가지로 제왕이고 그리고 은근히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일주들입니다. 이 용모가 잘생긴 사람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역마가 굉장히 강한 일주라서 보기와는 다르게 이 활동성이라든지 이동 변동수가 많을 수가 있겠는데, 이 성욕이 강한 일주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를 못하게 되면은 늦바람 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여기다가 이 무오나 기사나 뭐 정미일주라든지 5월, 6월 달에 태어난 월지라고 한다면은 그 성욕에 대한 기세가 대단해서 반드시 이 해소를 해줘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정미일주 남명을 보게 되면은 정미일주는 이 현모 양처를 얻을 확률이 좀 높은 편이기는 한데 일주 자체가 너무 뜨겁고 이 수기가 없으면서 마르고 조열하기 때문에 이 정력은 굉장히 강한 편이라 가지고 이 한 명으로 만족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반드시 수기가 필요한 일주들입니다. 수기가 있다고 한다면 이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이러한 부분들을 통제를 하고 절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대체적으로 목화통명이 된 사주들이 이 성욕과 정력이 강한 편인데, 그런데 이 화기운이 약하다고 한다면은 지속성이 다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별로 세세하게 보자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일주들하고 정사일주, 임자일주, 계해일주들도 병오일주도 이 지지에서 식상이 강한 사람들은 정력 자체가 좀 강하고 성욕도 좀 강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남명에게 정력과 이 성욕을 담당하는 것은 목화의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 화가 토를 뜨겁게 데펴주면은 이런 분들은 이 정력과 이 성욕이 최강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정력이 좀 약한 남자분들은 일단 사주 자체가 좀 신약하고 수기운이 이 토기운에 막히게 되면은 정력이 좀 약하고 너무 미약하다고 한다면은 뭐 비아그라를 복용을 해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수기가 막혀서 흘러가지 못하고 이 토와 섞여가지고 탁수가 되면서 이 토는 또 뻘밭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맑지 못하고 탁하고 이 막힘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간절히 금이 필요합니다. 이 토생금 금생수 해서 수기 유통을 해줘야지 이 막힘 현상이 통관이 되고 또한 이 오행이 골고루 포진을 하고 있어야지 이러한 현상들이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 원국에 금기운이 없다고 한다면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금의 장신구나 색상도 좀 흰색이 필요하고 장명을 하는 것도 좋고 숫자는 4하고 9가 좋겠고, 그리고 매운 음식을 섭취를 하시면서 침대도 철제 침대가 좋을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남명한테 금수 기운이 강하고 이 목화의 기운이 없다고 한다면은 정력도 좀 약할 뿐더러 그런 쪽에는 별 관심이 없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하고 정미일주나 무오기사 계해, 이 병오 여명하고 만난다고 한다면은 이 속궁합으로는 최악이기 때문에 뭐 여명이 바람날 확률이 높겠고 딴 살림을 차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좀 변태기라든지 성에 있어서 난잡하거나 문란하거나 이 성관계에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남명사주에서 음일간이면서 귀문관살이 강하거나 원진귀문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변태성이 짙고 평범한 것을 싫어하고 특별한 케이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착증이 좀 있을 수가 있겠고 관종하는 모습도 보일 수가 있는데 여러모로 좀 특별하고 회개한 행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지에 인신사에 이 생지가 많은 사람들도 이 변태기라고 하기보다는 일단 이 생지를 깔아가지고 호기심이 좀 많은 사람들이라 가지고 여러 갖가지 자세라든지 이 모양새를 좀 요구하고 행동을 좀 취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한 이 목이 많은 사람들도 이러한 성향을 가질 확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이 귀문관살이 강한 사람들하고는 근본적으로는 좀 다른 성향입니다. 그냥 이 호기심일 수가 있겠지만 이 귀문관살은 이러한 변태 성향 쪽으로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오행이 강한 사람들 자체가 성적으로는 좀 매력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유일하게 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오행이고 사람들 자체가 좀 순수하면서 이 솔직 담백한 모습을 보이고 가식적인 모습이나 꾸밈이 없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은 천진함과 이 순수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명들이 좀 좋아할 수가 있겠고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화도 잘 발달되어 있다면은 금상첨화입니다. 지속성도 오래 유지할 수가 있겠고 정력도 왕성하고 이 성욕도 왕성한 사람들로서 배우자한테 이 사랑받을 수가 있는 남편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목화가 너무 발달한 남명들은 이 성욕이 강하고 넘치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아내 몰래 이 외정을 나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목화가 강한 남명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절제를 해야 됩니다. 이성의 유혹이 좀 많을 수가 있겠고 또한 내 몸짓이나 이 제스처에서 나도 모르게 이 상대방한테 어필하는 꼴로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언행면에서 직장 생활이라든지 사회생활에서 이성한테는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 목일간이 홍염을 갖고 있는 사주나 이 지지에 도화를 갖고 있는 남명들은 누구보다도 이성에 관심이 많고 이성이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어느 곳에든지 인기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성 문제에 대해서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제를 하지 못하고 이 본능에 충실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필히 이 가정적으로 후회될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삼가 조심을 하시고 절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목은 좀 약하고 화만 왕하고 강한 남명들은 일단 좀 화끈하고 열정적이고 이성을 향해서 저돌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감정 표현을 잘하고 겉으로 드러내면서 시원시원하면서 기회 포착을 잘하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일단 이 무대포로 뒤밀면서 이 기회를 만드는 스타일입니다. 성격 자체가 화통하고 급하기 때문에 때를 기다리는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이 기회를 창출하는 스타일이니까 이러한 모습들이 열정적으로 보이고 화끈해 보이고 남성적 야성미가 있어 보이면서 이성에게 이 저돌적으로 대시를 하면서 성취감을 좀 느낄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지속성이 없고 금방 사그러들게 될 수가 있습니다. 호기심이라든지 이 관심도가 금방 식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을 찾아서 떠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호기심도 많고 간절하고 열정적이지만 이 화장실 들어갈 때와 이 나올 때가 다른 것처럼 금방 이 무념무상할 수가 있겠고 이 새로운 것을 찾아 떠나는 성향이 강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 화근이 좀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해서 이 한 여자로 만족을 못하는 스타일입니다. 남명사주에서 이 성적 암시를 나타내거나 일탈의 기운이 강한 사주들을 몇 개 추려보자면은, 일단 이 남명사주에서 정편재가 혼재되어 있으면서 이 도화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이 배우자 되시는 분이 마음고생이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는 맹수처럼 밖으로 이 외부로 관계를 맺으려는 이러한 성향들이 강한 사람들이고, 또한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럴 경우 이 남명에게 주위에 여자가 좀 많을 수가 있겠는데, 신강하다고 한다면은 그나마 능력도 있어가지고 돈이라도 잘 벌어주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신약하다고 한다면은 자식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다가 결국은 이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말씀 드리려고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저는 그냥 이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뭐 누군가를 대입을 시켜가지고 분란을 일으키지 마시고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참고로만 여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간혹 뭐 댓글에 제 말이 틀리다고 하시면서 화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생각하시라는 것이고, 이 사주 원국에 따라서 또는 이 운에 의해 가지고 얼마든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꼭히 이 맞다 틀리다를 논하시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해서 이 편재 도화하고 합이 많은 남명 사주도 좀 그런 편이고, 그리고 월지가 목욕이나 일지가 이 목욕에 해당되는 남녀명 사주도 이성을 좋아하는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홍염과 역마가 강하거나 많으신 분들도 이 이성의 난에 좀 취약할 수가 있겠고, 남명사주에서 식상이 과다하면서 편재가 일지나 시지에 있는 분들도 그러한 성향이 강한 분들입니다. 남명에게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취하고 가지려고 하는 욕망이고 탐욕이면서 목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남자한테는 이 돈과 재물 그리고 여자에 해당이 돼가지고 이 재성이 주어가 될 수가 있겠고, 특히나 편재 같은 경우에는 이 성실함이나 이 꾸준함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러한 성향이 좀 왜곡되고 한쪽으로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한자리에 머물러서 꾸준함으로 이 진행하기보다는 분주하면서 스케일도 좀 큰 편이고 활동 범위도 넓고, 이 편재라는 것은 두뇌 회전과 요령과 이 아이디어와 기술로서 이 승부를 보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진득함보다는 이 활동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러한 성향이 강한 사람들에게는 이 편재는 돈과 재물이지만 남명에게는 여자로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성향들이 겉으로 표출이 되면서 구속받기를 좀 싫어하고 놀기 좋아하면서 이 유흥향락에도 정재보다는 나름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이 한 곳에 머무르기보다는 변화를 꿈꾸게 되는데, 육신적으로도 이 편재는 정실 부인보다는 첩이나 애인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쪽으로 관심이 많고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남명이 그리고 일시적으로 바람을 피우거나 외도를 하거나 이러한 경우에는 운에 의해서 작용을 하는 경우가 많겠고, 그리고 태생적으로 이 타고난 기질이 이러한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시시때때로 이러한 일들이 뭐 불규칙하게 발생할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기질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이런 편재운을 만나게 되거나 이 도화의 운을 만나거나 이성과 관계된 운을 만나게 된다면은 이때에는 어떠한 이성 문제로 사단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운때를 각별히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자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운때에 주말 부부라든지 이 기러기 부부 생활을 한다고 한다면은 필히 100% 그럴 수가 있으니까 이런 운때에는 필히 조심을 해야 되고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 말을 너무 믿지 마시고 그냥 공부 자료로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평안한 휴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